Hi guys, this is Stephanie. 정말 오랜만이에요. 제 구독자분들께서 제 영국 생활에 대해서 되게 많이 궁금해들 하셨는데 그래서 이 주제에 관해서 한번 몇 개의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. 일단 오늘은 영국의 교육제도, 그리고 저희 학교에서 쓰는 교과서와 또 어떤 시험을 보는지, 그 다음에 영국 명문 학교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제 경험담을 담아서 한번 오늘 얘기해 드릴게요. 영국에서는 학교를 일 학년부터 십삼 학년까지 다녀요. 한국 나이로 여섯 살부터 일곱 살 때쯤에 일 학년에 들어가서 십삼 학년까지 쭉 끝내요. 일 학년부터 육 학년은 Junior School이라고 하고요. 칠 학년부터 십일 학년은 um, Senior School. 그리고 십이 학년하고 십삼 학년은 Sixth Form이라고 따로 분리해서 불려요. 아무튼 영국에서는 일 학년부터 십삼 학년까지 학교를 다닙니다. 여기 학생들은 육 학년 때 정말 큰 시험을 보는데요. 바로 일레븐 플러스라는 시험이에요. 이게 좋은 중학교, 그러니까 selective school을 들어가기 위한 시험인데 물론 시험을 보지 않고 들어갈 수 있는 중학교들도 있지만 대부분 좀 준비를 많이 해서 좋은 중학교를 가려고 많이 해요. 근데 이 시기 때 정말 애들이 많이 공부를 하는데 제 생각으로는 약간 인생의 갈림길 같아요. 왜냐하면 좋은 중학교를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일단 그 좋은 대학교를 갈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져가지고 이때 참 많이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. 제가 독일에서 international school을 다니다가 여기 시스템으로 팔 학년이 시작될 때 왔기 때문에 일레븐 플러스는 안 봤어요. 음, 저는 그래 다른 입학 시험을 봤는데요. 일 차는 일단 랭킹이 도, 높은 학교들한테 제 성적표, 수상 경력, 그 다음에 생활 기록부, 그리고 학교 추천서를 이메일로 보내야 했어요. 그 다음에 그게 합격이 된 다음에 이 차로 이제 영어 시험, 수학 시험, 그 다음에 과학 시험을 봤는데 과학 시험은 세 가지로 분류되어 있, 어, 돼 있었어요. 그러니까 biology, chemistry 하고 physics로요. 그 다음에는 English essay를 썼는데 사십오 분 만에 쓰는 에세이였고요. 그 후에는 이제 non-verbal reasoning이라는 정말 희한한 아이큐 테스트를 봤어요. 음, 이게 총 여섯 시간이나 걸려가지고 하루 종일 그 시험만 계속 보고 있어야 했는데요. 이제 삼 차, 이 차가 합격되고 난 다음에 삼 차로는 인터뷰를 하러 학교에 갔어요. 그래서 그 하- 인터뷰를 잘 마치고 나서는 이제 제가 이 좋은 명문 사립학교에 들어가게 됐다는 거.
그렇게 해서 영국 학교에 왔는데 정말 시험이 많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한 열한 과목에서 열두 과목 정도를 하는데 그 단원이 끝날 때마다 시험을 보니까 되게 많으면 세네 과목씩 막 하루에 시험이 겹칠 때가 있어요. 그럴 땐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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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빠요. 그리고 정말 가장 중요한 시험이 이제 곧 있는데 연말고사예요. End of the Year Test라고 가장 중요한 시험이에요. 그게 일 년 동안 배운 것들을 다 공부해가지고 이제 시험을 치는 건데 그게 열두 과목이나 이제 공부를 일 년치 했던 걸 공부를 해야 할 거니까 되게 막막한, 막막하네요. <laughs> 아직 폴더들을 정리를 못했지만 그래도 제가 일 년 동안 한 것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이거는 제 chemistry 폴더예요. 그래서 안에 지금 배운 것들이 있는데 일단 첫 번째 단어는 States of Matter, Diffusion and Solubility였어요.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딱 체크리스트를 줘가지고 저희가 뭐를 배울지 일단 아이디어를 줘요. 그 다음에 이런 문제들 같은 것도 풀고 그 다음에 그, 아, 이렇게 만약에 다이어그램이 있으면 이렇게 실생활에서 활용되, 아, 이용되는 이제 실험에 관해서 문제들이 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것을 되게 많이 준비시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바로 저희 chemistry 교과서예요. 요즘 새로 나온 교과서여서 되게 깨끗하게 잘 정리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, 안에. 제가 이제 제 history 교과서들을 보여드릴게요. 일단 저희는 이제 세 개의 교과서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 이게 메인이에요. 일단 이거는 여러 나라에서 일어나는, 일어났던 문제들과 전쟁들의 들을 다루고 있고요. 그 안에는 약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러시아의 타락한 제도에 대해서, 아, 정치 대, 제도에 대해서 이제 나와 있는 책이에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독일을 중점으로 두고 있는 책인데 세계 일 차 대계, 세, 세계 일 차 대전과 세계 이 차 대전의 내용을 중점으로 하고 있어요. 일단 외국 학교들은 컴퓨터가 준비물이에요. 그래서 저희 학교는 이 원노트라는 앱을 쓰는데 원노트에 사, 선생님들이 이렇게 자료를 좀 올려놓으세요. 그럼 저희가 그 아래 뭐 이런 식으로 그 교과서를 이용하거나 인터넷을 이용해서 자료들을 저희가 여기 더 조사를 하면 돼요. 그래서 쭉 제가 써놓는 거예요. 저희 학교가 English 심화 교육을 시키는데요. 정말 깊게 파고들어요. 이게 제 English 폴더예요.
지금은 전쟁시에 관해서 하고 있어요. 제 영어 선생님께서 워낙 까다로우시기 때문에 정말 자그마한 디테일도 놓치지 못하게 해요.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정말 많은 게 써 있는데요. 이 바로 분석을 해야 돼요. 예를 들면 이 시인이 왜 이 순간에 이 단어를 썼을까? 이런 식으로 분석하면서 뭐 에세이도 써야 되고 이런 식으로 정말 할 게 많아요, English는. 그리고 English가 이제 language하고 literature로 나눠져 있는데요. literature가 이제 이런 시 같은 거, 그 다음에 저희가 로미오와 줄리엣에 관해서도 또 배웠었어요. 그리고 Gothic stories, Gothic genre에 대해서 했을 때도 두 가지 단편 소설을 이제 저희가 공부를 했는데 하나는 The Telltale Heart, 그 다음에 또 하나는 The Black Cat이었어요. 이 장르가 되게 무서운 장르예요. 되게 오싹하게 만들고 소름 끼치게 하는 장르인데 이게 그 선생님들이 되게 좋아하는 테크니크를 써요. 그 Gothic story에서. 이게 바로 show not tell이에요. 직접 작가가 그 <clears throat> 얘기 바로 이렇게 직접적으로 쓰면 안 되고 보여줘야 돼요. 그래서 독자들이 깨달음을 얻을 수 있게. 예를 들어서 만약에 피에 관해서 설명을 하고 싶어요. 그러면 뭐 그 이런 식으로 빨간 액체가 저 문틈 사이에서 스멀스멀 기어 나왔다. 뭐 이런 식으로 갑자기 확 오싹하게 하는 어, 이런 테크니크를 좀 배워야 해요. English에서는. 이거 말고도 과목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만 공부하러 가야 할 것 같아요. 하지만 다음 주에 또 제가 이 학교에 와서 어떻게 또 적응하고 더 많은 학교 생활에 관해서 제가 한번 영상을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그러면 guys, see you in the next episode. Bye!